네, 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제가 오늘 무슨 게임을 할 거냐면 냥코 대전쟁을 해볼 건데요. 네, 오늘은 통조림이 200개가 있죠. 이거 가지고 레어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전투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저는 보지 않겠습니다. 네, 여러분만 보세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1, 2, 3. 아, 여러분 고양이 승려 하셨나요? 냉장고 일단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전투 개시 누른 다음에 저거 냥코를 시작한 지 어제밖에 안 돼서 못합니다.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케냐를 한번 깨볼 건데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싱. 케냐 어려운 거 같... 아, 호랑이? 일단은 레벨업 해주고요. 제가 냥코를 나오자마자 했었는데 재미없어서 접었는데 할 게임이 없어서 냥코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일단 뽑고요. 이거 다 뽑고요. 네, 카톡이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케냐는 그냥 깨져. 15분 먹기? 15분 먹기고 이런 거는. 그리고 빨리 빨리 제가 아는 형은 냥코를 6개월 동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레전드 스토리 거의 다 깼더라고요. 냥코 4장 나온 거 아세요? 4장 뽑는데 엄청 어렵던데. 엄청 보스가 엄청 이상하던데요. 네, 나 기분이고요. 그 다음에 파워업에서 배틀 고양이 네그로 이렇게 하면 딱 돈이 되죠. 다시 한번 전투 개시. 이번엔 마드가스. 이 턴만 이 지역만 한 다음에 방송을 그냥 찍겠습니다. 빌더 뽑고요.
이쪽은 빌더만 계속 뽑아야 돼요. 왜냐하면 저는 빌더를 좋아하거든요. 빌더가 꺼져주세요. 아니, 핑크로 들어가야겠죠? 빌더 쓰레기니까. 배틀도 좀 끼워주고. 아, 눈물만 죽어. 배틀 다시 뽑아주고요. 이쪽에 고릴라 두 마리 나오는데, 고릴라는 역시 얘죠? 얘, 레어 실패이죠, 실패. 그냥 레어 뽑기 한 번 해봤는데 그냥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빨리 뽑습니다. 나와라 고릴라. 고릴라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죄송합니다. 제가 모르고 홈 버튼을 눌러버렸네요. 고릴라 나오니까 소리가 좀 이상해졌어요. 한 마리 더 나오고. 아, 고릴라 못 뽑고요. 배틀 못 뽑고요. 고기방패 뽑아주고요. 아, 레어 캐릭 죽이면 안 되는데. 고기방패 뽑아야 되는데, 아, 아까 레어 캐릭 죽었나봐요. 망했다. 잘못했네요. 상대편 망한 거나 망한 거나. 이 판은 망한 거나 똑같아요. 아, 패배. 아, 체력 35 남았네요. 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